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번에 해볼 것은 벨트 알리스타입니다. 요즘 알리스타랑 브라움이 1tier 서폿입니다.
집결하세요.
둘 다 든든하게 앞에서 싸워줄 수 있으며 이니시가 뛰어난 챔피언들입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가성비 좋았던 가엔도 있었고 원딜을 물 수 있는 챔피언들이 나오는 일이 적었기에 유틸폭보다 적당히 지킬 수 있으면서 한타와 이니시에 치중된 탱포시 tier가 더 높습니다.
집결하세요.
그중 알리스타는 W, Q는 딜약한 말파공이라 불리는 좋은 이니시가 있습니다. 하지만 스킬 연계, 타이밍도 중요해서 자칫하면 방생시킬 리스크도 존재합니다. 또는 W 스킬이 targeting이라 거리를 안 주면 진입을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플래시 Q를 받고 뒤로 간 W로 우리 팀 진영으로 집 넣는 플레이도 좋은 연계입니다. 하지만 적 앞까지 걸어가야 하거나 플래시를 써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와일드리프트에는 신발의 마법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. 그중 알리스타의 탱킹에 도움을 주는 가고일이 가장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궁을 키기만 해도 충분히 탱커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준비한 것이 마법공학 벨트입니다. 일단 콤보 영상부터 보시죠. 방금 본 영상이 기본 콤보입니다. W각이 안 나올 때 벨트로 접근해 각을 만드는 플레이. E 사용 및 접근 후 벨트로 상대 후방으로 간 뒤 W를 써 배달해주고 적이 플래시나 이동기로 도주할 경우 Q 사용 후
가는 중입니다.
1stack으로 강화 평타 기절시키는 심화된 콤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적을 당했습니다. 적 더블 가는 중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걸 지네.
더블 가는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별로 좋지 않은데.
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.
앞기전. 아무리 잘 컸어도 선은 넘으면 안 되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벨트 나왔네요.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넌 못 지나간다. 넌 못 지나. 넌 못 지나간다.
그렇지. 아이고 이지야.
더블 킬. 가는 중입니다.
Good.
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 전장의 지배자. 가는 중입니다. 전장의 화신.
누구도 날 막지
가는 중입니다.
방금처럼 멀리 있을 때 W각을 한 타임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길을 나 지금 열받았다.
제대로 된 홍보로는 장면이 안 나와도 돼요. 알리스타 유저나 서폿 유저분들은 한번 연습해서 써보세요. 알리스타로 플레이메이커가 될 수 있습니다. 벨트가 신발템이 돼서 가능한 겁니다.